자, 마지막 내용 이것이 수능이다 보겠습니다. 9개의 숫자 1, 2, 3, 4, 5, 6, 7, 8, 9 중에서 서로 다른 3개의 숫자를 택하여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도록 세 자리의 자연수를 만들려고 한다. 조건이 이거죠. 각 자리의 수 중에서 어떤 두 수의 합도 9가 아니다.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2, 1, 7은 조건을 만족하지 않는다. 왜 그러냐면 2와 7을 더하면 9가 되는 거죠. 어떤 두 수의 합도 9가 아니어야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아닌 경우를 구하실 건가요? 되는 경우를 구하는 게 좋을까요? 당연히 되는 경우를 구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전체의 경우에서 되는 경우를 빼버리는 거죠. 자, 이 방법을 쓰겠습니다. 그럼 먼저 두 개를 더해서 9가 되는 케이스는 뭐가 있을까요? 그거부터 생각해 봐야 되겠죠. 그럼 1, 8, 2, 7, 3, 6, 4, 5 이렇게 있겠죠. 그래서 먼저 이렇게 분류를 해주시는 겁니다. 1, 7, 2, 6, 2, 다시 1, 8이죠. 1, 8. 그 다음에 2, 7, 3, 6, 4, 5 이렇게 몇 가지가 있죠? 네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채워 넣어야 될 텐데, 자, 보시면 1, 8 하나를 예를 들겠습니다. 1, 8이 들어갈 수 있는 경우가 몇 가지가 있을까요? 1, 8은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고, 그죠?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고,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물론 자리 바꿈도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나열해 보는 겁니다. 분류해주고 나열하는 겁니다. 그러면 세 가지가 나오죠. 세 가지 에다가 그 다음 곱하기 2를 하셔야 되겠죠. 이거는 뭔가요? 1, 8 자리 바꿈입니다. 그리고 여기 한 자리를 채워 넣어야 되겠죠. 그럼 두 개를 사용했기 때문에 몇 개 남았나요? 7개 남았죠. 7개 아무거나 들어가도 됩니다. 이거는 뭐라고요? 나머지 자리, 나머지 숫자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몇 가지죠? 42가지가 되겠네요. 그러면은 요쪽 네 가지와 42가지를 곱해버리게 되면은 168가지인가요? 여기서 168가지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전체 경우의 수는 어떻게 되죠? 전체 경우의 수는 여기 9가지, 숫자가 9개 있으니까 8가지, 7가지. 그래서 9 곱하기 8 곱하기 7 해서 계산하면은 504가지가 나오겠네요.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경우의 수는 504가지에서 168가지를 빼서 계산해 보시면 336가지가 나오게 됩니다. 첫 문제부터가 이런 문제죠. 분류해주고 나열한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경우의 수에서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2번 보겠습니다. 자, 2번 같은 경우는 그림과 같이 중심이 같고 반지름의 길이가 1, 2, 3, 4, 5인 5개의 원이 있다. 이 5개의 원을 경계로 하여 안에 5개의 영역 A, B, C, D로 나누고 서로 다른 3가지 물감을 칠하여 색칠된 문양을 만들려고 한다. 자, 서로 다른 색을 칠하는 겁니다. 다음 각 영역은 한 가지 색으로만 칠하고 이웃한 영역은 서로 다른 색을 칠한다. 아, 이거 색칠하기 문제네요. 그 다음 세 가지 색의 물감은 각각 10통 이하만 사용할 수 있고, 자, 이게 중요하죠. 각각 10통 이하만 사용할 수 있고 물감 한 통으로는 영역 A의 넓이만큼만 칠할 수 있다. 이것도 중요합니다. 한 통으로는 칠할 수 있다. A만. 자, 그러면 생각해 볼까요? 이거 이제 여러분들 수일 가서 수열에서도 자주 나오게 되는데, 이게 지금 E1, E1, 반지름이 1, 2, 3, 4, 5 이렇게 가고 있죠. 자, 그러면 E1과 A와 B의 닮음을 보게 되면 1대 2가 될 겁니다. 이게 길이의 비죠. 그러면 넓이의 비는 어떻게 되나요? 제곱하면 되니까 1대 4가 됩니다. 그러면 이 넓이가 1일 때 이 넓이가 4가 되는 겁니다. 그럼 이쪽 부분은 어떻게 되죠? 이게 B 영역이죠. 이쪽은 4에서 1을 빼주시면 돼요. 그래서 요 B 영역은 3이 됩니다. 비율이. 그래서 비율이 1대 3대 5대 7대 9 이렇게 가는 겁니다. 되겠죠? 뭐 다른 이야기지만 이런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등 간격으로 자르면 1대 3대 5대 7로 갑니다. 이 정도는 기억해 주는 게 좋겠죠. 자, 그럼 이 이야기를 왜 하느냐? <clears throat> A에 물감 한 통을 칠할 수 있습니다. 그럼 B에는 몇 통? 세 통. C에는 몇 통? 다섯 통. D에는 7통. E에는 9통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사용하셔야 돼요. 이걸 말하려고 지금 말씀드린 겁니다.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A부터 분류하는 게 좋을까요? E부터 분류하는 게 좋을까요? 당연히 E죠. 왜? 이 9통을 사용해 버렸는데 10통 이하만 사용할 수 있으니까 E가 결정이 되게 되면은 경우의 수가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E부터 계산해 주시는 게 편하겠죠. 되겠죠? 자, 그리고 색깔은 ABC라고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수형도를 그리는 게 좋아요. 색칠하기 문제 뭐 잘 모르겠으면 이도 저도 귀찮다 할 경우에는 수형도. 그래서 E부터 E, 그 다음에 D, 그 다음에 C, 그 다음에 B, 그 다음에 A. 사용할 수 있는 물감 수는 9통, 7통, 5통, 3통, 1통 이렇게 칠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볼까요? E에 A를 칠한다고 보겠습니다. 이미 그러면 A는 9통을 사용한 겁니다. 그러면 여기 A는 다 못 오겠죠. 여기, 여기, 여기는 여기 올 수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그 다음에는 BC를 칠할 수 있겠죠. BC. 그러면 B가 7통 사용했어요. 여기 A 못 온다고 했습니다. 여기 B도 못 오죠. B가 칠해졌으니까. 그럼 여기는 C밖에 못 오겠네요. 그렇게 따지면 여기는 A 못 오고 C 못 오니까 B밖에 못 옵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는 여기 A 못 오죠. 그죠? B는 올 수 있나요? 자, B가 7통 사용됐죠. 그럼 3통, 아, 가능하네요. C는 당연히 못 오죠. 이웃하고 있으니까, 아이고, B가 와야 되겠죠. 이렇게. C는 당연히 못 옵니다. 붙어 있으니까. 그죠? 그럼 여기는 C가 올 수 있습니다. C 오면은 7통, 3통 가능합니다. 그 다음 자리는 A 올 수 있죠. 그죠? B는 못 오겠죠. C는 올 수 있나요? 올 수 있죠. 왜? 5통 사용했으니까 5통을 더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한 통밖에 사용 안 하니까 가능합니다. 이 자리에는 AC가 올 수 있어요. 그 다음에는 A 올 수 있겠죠. 그 다음에 B 올 수도 있겠죠. 그래서 여기는 AB가 옵니다. 그러면은 A가 온다고 봤을 때 이 자리에 하나, 둘, 셋, 네 가지. 그럼 B가 와도 네 가지겠죠. C가 와도 네 가지입니다. 그래서 전체 경우의 수는 4 곱하기 3에서 12가지가 되겠죠. 답은 2번 돼야 됩니다. 가능하겠죠? 이렇게 수형도를 그리면 편합니다. 자, 3번 보겠습니다. 3번도 조금 어렵습니다. 앞에 문제에서 6번, 7번이었나요? 스텝 3에서 그런 방식의 풀이와 똑같습니다. 분류를 하고 나열을 하는 겁니다.
자, 보시면 그림과 같이 7개의 사물함 중에 5개의 사물함을 남학생 3명과 여학생 2명에게 각각 1개씩 배정하려고 한다. 같은 층에서는 남학생의 사물함과 여학생의 사물함이 서로 이웃하지 않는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조건이겠죠. 같은 층에서는 남학생의 사물함과 여학생 사물함이 서로 이웃하지 않는다. 사물함을 배정하는 모든 경우의 수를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조금 단순하게 만들면 남학생을 A1, A2, A3라고 보고 여학생을 B1, B2라고 보겠습니다. 제가 앞에서도 몇 번 말씀드렸는데 이걸 분류를 할 때 많은 숫자를 분류하는 것보다 적은 숫자를 분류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특히 이 문제에서는. 물론 남학생을 먼저 분류하고 배열을 하셔도 됩니다. 근데 여학생의 인원수가 적죠. 그러니까 여학생부터 분류해 주시는 게 편합니다. 자, 해볼까요? 자, 조그맣게 그림을 가져와서 자, 첫 번째 케이스입니다. 여학생을 분류해 볼 텐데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학생 2명이기 때문에 여기 사물함 2개 있죠. 여기 2개 있고 3개 있습니다. 그러면 여학생 <coughs> 죄송합니다. 여학생을 B1, B2 같은 층에 이렇게 배치할 수 있겠죠. 근데 이렇게도 배치할 수 있겠죠. B1, B2 이런 식으로. 그죠? 첫 번째는 같은 층에 배치해 보는 겁니다. 여학생을 분류하는 기준을. 그런데 3층과 2층은 2개씩 있지만 1층은 3개 있죠. 그래서 여기 분류 배열하는 방식과 여기 배열하는 방식이 다릅니다. 그걸 생각해 보셔야 돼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여학생을 2층, 3층에 배치해 보겠습니다. 경우의 수가 똑같을 거니까. 자, 그럼 먼저 3층에 배치해 볼까요? B1, B2를 배치했다고 보겠습니다. 그러면 사물함이 5개 남죠. 여기는 남학생이 무작위로 들어가도 됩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 B1, B2를 배치를 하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 3 factorial 가집니다. 자, 5P3입니다. 죄송합니다. 5P3이죠. 자, 그런데 여기서 생각해야 되는 게 B1, B2의 자리 바꿈도 생각해 보셔야 되겠죠. 그게 두 가지입니다. 그 다음 B1, B2가 여기 배열될 수도 있지만 2층에 배열될 수도 있겠죠. 거기서 또 경우의 수가 두 가지가 나옵니다. 이거는 뭐라고요? B1, B2 자리 바꿈이고 여기는 뭐죠? 이거는 3층, 2층.
얘는 남학생 자리 배열. 자리 배치. 자, 그럼 5P3이면 얼마죠? 5 곱하기 4 곱하기 3에다가 이거 얼마죠? 60가지죠. 이렇게 네 가지가 있으니까 240가지가 나오겠네요. 이렇게. 자, 그럼 2층, 3층은 끝났네요. 그러면 그 다음 자, 1층 볼까요? 두 번째, 여학생이 1층에 배치됩니다. 그러면은 아무데나 들어갈 수 있죠. 여기 세 가지에. 그럼 이거는 3P2가 될 겁니다. 그리고 자, 그러면 아무렇게나 B1, B2가 들어갔다고 보겠습니다. 남학생은 네 자리 중에 아무데나 들어가면 되죠. 4P3일 겁니다. 그러면은 3P2면은 3 곱하기 2, 6이고 4P3이면 4 곱하기 3 곱하기 2니까 얼마죠? 24가지인가요? 24가지니까 120, 24, 144가지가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1번 케이스와 2번 케이스는 여학생이 같은 층에 들어가는 경우입니다. 자, 그런데 다른 층에 들어갈 수도 있겠죠. 어떻게? 자, 보시게 되면 여기 세 번째, 여학생이 3층, 2층에 들어간다고 보겠습니다. 그러면 아무렇게나 적어보세요. B1, B2 가능하죠. 근데 이게 배열될 때 보시게 되면은 B1, B2도 있지만 B1, B2도 있죠. 그 다음 B1, B2도 있고 그 다음 B1, B2도 있습니다. 물론 이건 안 됩니다. B1, B2는 안 됩니다. 이걸 4P2라고 계산하시면 안 돼요. 이미 같은 층에 들어가는 경우는 계산이 됐습니다. 그죠? 그럼 방금 센 거 네 가지가 있죠. 네 가지. 이거는 여학생 배치. 배치를 하고, 자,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그 네 가지 중에 B1, B2 이거로 보겠습니다. 그러면 남학생은 어떻게 들어갈 수 있죠? 남학생은 이 세 자리에 마음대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게 3 factorial 가지겠죠. 그죠? 그래서 4 곱하기 6이니까 48가지인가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 3층, 2층은 계산이 됐으니까 이제 남은 게 뭐죠? 여학생이 3층과 1층, 그 다음에 2층과 1층입니다. 이 케이스는 똑같겠죠? 그죠? 네 번째, 여학생을 3층과 1층에 배치해 보는 겁니다. 이거랑 여학생이 2층과 1층 배치되는 경우의 수는 똑같을 겁니다. 왜? 상황이 똑같으니까. 자, 그러면 3층과 1층에 배치해 볼까요? 그러면 B1, B2 이렇게 들어간다는 이야기겠죠. 그런데 상황을 생각해 보게 되면 B1, B2 가능하고, 그러면 남학생은 요 세 자리에 배열되면 될 겁니다. 그 다음 B1, B2 가능한가요? 가운데 자리 들어왔을 때. 그러면 남학생은 여기, 여기 못 들어옵니다. 여기도 못 들어오죠. 그러면 남은 자리는 두 개밖에 없습니다. 안 돼요. 아, 결국은 B2가 가운데에 들어오면 안 되는구나. 그죠? 이거 안 됩니다. 그러면은 B1, B2는 가능한가요? 그러면 남학생은 여기, 여기, 여기 들어올 수 있겠죠. 가능하네요. 자, 그러면은 B1과 B2가 배치될 수 있는 경우는 B1, B2, 그 다음 B1, B2, 그 다음 B1, B2, 그 다음 B1, B2 이렇게 가능하겠죠. 네 가지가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자리 바꿈이 가능하겠죠. B1, B2의 자리 바꿈. 요거는 자리 바꿈. 그러면 나머지 B1, B2가 왔다고 봤을 때 남학생이 들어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3 factorial 가지입니다. 6가지. 그러면 8가지, 6가지, 48가지죠. 근데 얘도 48가지입니다. 되겠죠? 자, 그러면 경우의 수가 다 계산이 된 것 같아요. 240가지, 144가지, 48, 48, 그 다음에 48 이렇게. 그래서 240에다가 144에다가 48이 3번 더해지는 거죠. 그럼 몇 가지죠? 120가지에다가 38, 24. 144가지죠. 또 이렇게. 그러면 요걸 다 더해버리게 되면 몇 가지인가요? 8가지에다가 12, 1 올라가고 3, 528가지가 답이 돼야 되겠네요. 자, 분류 기준을 잡고 나열하는 방식 좀 연습이 되셨나요? 자, 마지막 4번 문제 보겠습니다. 집합 1, 2, 3, 4, 5의 부분 집합 중, 자, 부분 집합 중에 원소의 개수가 2개인 부분 집합을 2개 선택할 때 선택한 두 집합이 서로 같지 않을 경우의 수입니다.
그러면 일단 부분집합 중에서 원소가 두 개인 걸 찾아봐야 되겠죠. 그러면 다 나열해 보시면 돼요. 몇 개 안 되니까. 1을 탁 찍습니다. 1을 탁 찍어서 1, 2, 1, 3, 1, 4, 1, 5 이렇게. 이건 앞에서도 말씀을 여러 번 드렸죠. 1, 2, 1, 3, 1, 4, 1, 5. 그러면 2를 탁 찍으면 그 다음 2, 3, 2, 4, 2, 5. 2, 3, 2, 4, 2, 5 이렇게. 그 다음에 3을 탁 찍으면 3, 4, 3, 5. 3, 4, 3, 5. 그 다음 4를 탁 찍으면 4, 5 이렇게 있겠죠. 총 몇 개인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입니다. <clears throat> 이걸 조합을 이용하게 되면은 5개 중에 2개 선택한다 이 말이죠. 10개. 이때 그 중에서 그죠? 2개를 선택할 때 그 집합이 달라야 됩니다. 그러면은 다른데? 이 다 다르죠. 이거 전부 다. 어떻게 해봐도 다 다릅니다. 그러면 10개 중에 2개를 선택하면 되겠구나. <clears throat> 해서 답은 45가지입니다. 간단한 문제죠. 자, 이렇게 해서 수학하 블랙라벨 강의를 마무리할 텐데 한 3개월 정도 걸렸네요. 그죠? <clears throat> 이렇게 뭔가 책을 제대로 끝내려고 할 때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이 정도 시간이 필요합니다. 제가 다른 과정을 끝낼 때도 이 정도 시간이 걸렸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이 강의를 좀 참고하시고 여러분들이 꼭 원하는 바를 조금 이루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항상 강의를 찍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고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